인생이
MDR. Together again.
이제 으로 내려가고.
Stick with me 다 얘한테 배워가지고.
아, stick with me. 그러면 한테 감사해. 왜냐면 stick with me 알려주고.
휴스턴 오피스에 옛날에 좀 많았다. 옛날에 많았다는 건 아니고 많.
사람들 많네. 벌써.
왜 숨이 차지?
사진 찍어.
아 영상이야? 야, 이
나 여기 못 내려가. 여기 어떻게 가?
A자로 쭉 내려오면 돼.
너는 근데 겁만 없으면 아 이거는 그거야. 너 쥐나지 말라고.
오!
필요하대. 쥐날 것 같다고.
아니 나 쥐 안 났어.
아 이거 그냥 그 electrolyte. 아무튼
어디로 가야 돼요? 나 알려줘요.
그 오른쪽.
Not necessarily like a Wall Street Journal. We would Yeah, you try to do that.
재밌어요.
Use my pole if you need help. Game, what game were you playing? StarCraft.
그, 그 친구분?
네 맞아요.
진짜 기다려서 나가는 줄 알았어. 그러니까 살아 계시는군요, 다들.
죽을 것 같아요.
야, 너 어제 괜찮았어?
아, 나 다리 고구마색이야.
미쳤어. Crème brûlée처럼 했네.
투자 투자계 큰 손인가?
그 고구마 케이크를 아이스크림으로 아 먹었어 이미?
그래. 어 내가 먹고 나도
아. 케이크를 아이스크림으로 만들어서 그 위에를 crème brûlée로 한 느낌이야.
정말
This is so good.
와.
약간 부드러운데 텍스처를 좀
맞아, 다시. 그러고? 다시 다시. 완전 잘할 것 같아. 진짜 잘 어울려.
I don't think I've ever met you. I heard a lot about you.
And I was like, I think I know you, but like,
그냥 어렸을 때 오다 가다 본 줄 알았어. 학교에서
I went to your house in Roosevelt Island. When, when like uh, you go up the stairs.
어,
언제?
Wait, 왜 왔지?
근데 그 놀러 가는 것 같아요.
Oh yeah.
피자 아니 나도 바람이 많이 불었거든. 이렇게 들고 와서 두 판을 이렇게 들고 바람이 불고 한 판이 oh my god 이렇게 날아가서 진짜 이렇게.
어, 야, 나 이렇게 감동적인 그건 줄 몰랐어.
어떡해. 너는 왜?
First time meeting.
올라가.
Building entire.
이게 그래프 그래프 에디터로 그러니까 내가 translate x만 하고 싶으면 이거를 뭐 이렇게 움직인다든지.
Are you done with the lunches?
Oh, we're still working. Thank you.
근데 그 다음부터 드라마 짤을 보는데 너무 섹시한 거야. 너무 멋있는 거야. 너무 잘 치고. 어, 그 유일하게 거기서 또 연하야. 그런 장면이 있었다고?
스캔들.
야 근데 너 이거 리액션 그것도 해도 재밌겠다. 그, 그 you should, you should do it.
하는 순간이 꼭 오더라고.
어, 명언이다. 다시 말해줄래?
그 인생이 바닥을 치는 것 같다가도 그리고 바닥을 정말 찍어도 결국에는 사라지고 죽, 죽지 않는 이상 사라지고 그리고 결국 올라가긴 해.
Amen.
이거 브이로그에 이제 올라갈 거야.
아 정상적이면 사실 뉴욕 와서 굴었어 했어.
그 솔직히 그거까지 바라지도 않아. My bar is very low.
아 진짜?
어, 정상적이라 내가 이거를
다 이제 앉아.
조이.
다, 다, 다 저기 앉아. Turn off the living room.
말 쳐주세요. 모든 피드백 들어갔고요.
어 우리 집 책상이 나왔어. Murphy. 살짝 그 끝에 음악을 좀 더 길게 했으면 좋을 것 같아.
아 좀 여운이.
약간 여운을 딱 느끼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끊겼어.
나 중간에 끝난 줄 어. <laughs> 근데 진짜 이렇게 생겼어. 야, 얘가 이걸 보내기 전에 내가 이미 이거 링크를 카피해놓고 그냥 채팅해.
아 잘못 보낸 거야?
아니야 원래 보낸 게 아니라 얘가 그 전에 잘못 말한 거야. <laughs> 그런 마음이 나오냐고 지금.
진짜 극혐이야. 죽여버려.